드려주시는 것이죠. 행복 바이러스. 자, 그래서 이분한테 우리가 지금도 오늘도 행복 바이러스는 뭐야? 기쁨, 기쁨의 흐름, 기쁨이 싹 넘친다 이거야. 우리가 강물 같은 기쁨이 넘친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말씀할 때 내려오시고, 기도할 때 내려오시고, 또 찬송할 때 내려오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분이 지금 내려오셨어요. 이 크고도 크신 분이 지금 내려오셨다 이거죠. 내려오셨어요? 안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셨다 이거야. 이분이 내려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분을 우리가 충만하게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돼. 말씀 속에 깨달아서 받고, 기도 속에서 받고, 찬양 속에서 받고, 예배 속에서 우리가 받고. 그래서 그것을 받으면은 뭐가 되냐? 우리 속에는 이 기쁨이 막 샘솟습니다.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기쁨이 아니에요. 세상 개그가 줄 수 있는 기쁨은, 이 기쁨이 나의 영혼을 살리고 내 육체를 살리고 나를 살리고 너무너무 좋아요. 하여간 이 좋은 걸 어떻게 190페이지, 190장 찬송 드립니다. 이분을 충만하게 이제 영으로 오셨으니까 이분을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이분이 오시면 천체 거듭나게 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분이 자녀가 되면 기쁨이 샘솟게 되는 것이죠. 자, 이분을 우리가 한번 진심으로, 찬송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분 이 너무 좋다. 당신 너무 좋아요. 당신 사모합니다. 난 당신뿐이 없어요. 예? 당신의 그 크고도 큰, 여기까지 뭐하러 우리가 배웁니까? 이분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어? 말하기도 엄청난 분이야. 그러니까 이거 동양 철학, 서양 철학, 종교까지 완전히 근본이라 이겁니다. 이게 근본, 이분이요. 할렐루야. 이 대단한 분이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셨다 이겁니다. 이분이 근데 그냥 가시지 않고 아니 보혜사로 또 오셨어. 영으로 오셨어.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분만 붙들면은 우리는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 바이러스, 여기서 행복 바이러스가 그거예요. 야, 요걸 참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아직 내가 5분 안에 끝내야 되니까 우리 찬송 한번 해봅시다. 이분을 받아들여 영으로 쭉 기름 부음 받고 충만하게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 왔다가 가면 뭐예요? 이분 받고 가야지. 이분 만나고 가라는 것이지. 영으로 오셨으니까. 오늘도 이게 충만하네. 오늘 충만합니다. 그냥 구름처럼 강력하게 오셔가지고 우리를 아니요 다스려 주셔야 되는데, 우리 이걸로 찬송하겠습니다. 예, 권사님 이걸로 찬송할게요. 예? 예, 190. 우리 뜨겁게 찬송 한번 해봅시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 예수여, 예수여 배어내 나에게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거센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 예수여, 예수여 배어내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 힘이 없고 연약하나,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 예수여, 예수여 배어내 나에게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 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어 먼 감사. 예수여 비오니, 예수여 비오니 나에게로 들으사 애통하며 행해라 충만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가나, 이게 참 환장하건데, 하여간 주님이 여기에 오셔야 행복해지는 겁니다.
아멘.
주님이 영적인 거, 영이 오셔서 영으로 들어야 됩니다. 영으로. 예? 육신은 이거를 이해를 못해요. 응? 이 다윗 왕이 오죽했으면 막 바지가 그냥 줄줄 벗겨진데도 막 춤을 췄을까? 영이 오니까 막 좋은 거야. 예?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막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오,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산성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그랬다 이거야. 왕이 그랬어. 왕이 솔로몬이 1000명이 마누라가 있었는데 모든 거 헛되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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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로다. 여호와를 아는 게 최고의 지혜다. 그래 알았어요. 이것이 눈만 열리면은 여러분 거예요.
아멘.
이 천지의 주재자 이분이 멀리 있지 않고 우리 이분을 통해서 살고 있는 겁니다. 이분을 멀리할수록, 이분이 계신데 멀리할수록 지옥이요. 힘들어. 세상 사는 게 고통이고, 그 이분한테 가야 돼. 아니 이분한테 붙들고 있어야 돼. 주여, 주님뿐이 없어요. 이게 보통 분이냐 이거야. 이것이 이제 깨달아진다. 이거 깨달아지면 여러분의 이것이 행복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이분 놓치자마자 바로 어둠입니다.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아요. 요즘 그 TV 스카이인가? 무슨 뭐 그거 있죠? 아이들 서울대학 의대에 보내려고 요즘 TV 시청률이 엄청 높잖아요. 어떻게 이제 23억씩 <clears throat> 과외 공부 시켜가지고 서울대 의대 보내려고 막 하잖아요. 강남의 최고 부자들. 그래 그들의 삶이 행복합니까? 그래, 행복하지 않습니다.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분을 붙들을 때, 아이고, 여기서 많이 받아. 많이 받고, 더 받고, 받고, 가시라 이거야. 가봐. 가봐. 삶의 현장에서 가봐요.
이게 불끈불끈 하나님의 선과 하나님의 그 지혜와 능력들이 이게 불끈불끈 나와요. 뭐 강하게 나오면 아니 뭐 불같이도 임하시죠. 근데 필요에 따라 나오시죠. 이분이 다 역사해 주시니까. 할렐루야.
아멘.
다 맡기고 가는 거야. 그 행복이죠 뭐. 그 행복, 그거를 찾으면 돼요 여기서. 뭐 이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게 여기서 이분을 붙들고 이 보혜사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더 많이 모시고 나는 없어지고 이분이 내 삶을 살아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게 마음의 천국을 이루는 거죠. 그걸 꼭 그냥 이해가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만 깨달으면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이게 행복이죠. 뭐 그러니까 이거 모르니까 갈등이지. 주님 모르니까 갈등인 거야. 주님 모르면 갈등입니다. 계속 갈등이야. 돈이 있어도 갈등, 없으면 없어도 갈등, 없으면 더 갈등, 있으면 더더욱 갈등. 그래 이분이 뭘 주냐? 사랑, 사랑, 사랑의 도취. 사랑에 도취하도록 해줘. 취해버린다 이게야. 취해버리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베드로가 복음에 사도들이 120문도들이 성령에 취해버리니까 왜? 술에 취했구나. 술에 취해버린 거야. 내가 이게 성령에 취하지 않으면 이렇게 잘 못해요. 성령에 취하지 않으면 이게 <clears throat> 주님은 광대하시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나타날 것만 가르쳐 주는 거야. 이렇게 나타난 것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분이 뭘 주냐? 평안. 평안의 극치. 평안을 줍니다. 이걸 어디서 받겠어요? 아니, 저도 목욕탕을 자주 가는데 목욕탕에서 그냥 땀 팍 빼고 나오면은 아니 몸은 좋아요. 한 시간 지나면 똑같이 돼요 또. 한 시간 지나면 어떻게 또 똑같이 해. 그냥 요거는요 계속 불끈불끈 나와요. 불끈불끈 나. 평안이 나온다 이거예요. 여기서 참 사람, 참 사람의 회복입니다. 이것이 돼야 된다. 이것이 참 사람 회복이 된다. 일로 가야 돼요 우리. 그리고 이분이 보혜사가 죽음을 극복해서 생명을 주는 거예요. 이분이 주는 겁니다. 우리 한 줌에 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한 줌뿐이 안 남아요. 근데 이분이 부활시켜버려요. 살려버립니다. 응?
그 다음에 이분이 <clears throat> 두려움, 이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오. 물리침, 물리쳐 주시죠. 그러니까 이분이 산소망을 주요. 산소망. 진짜 백의 소망을 주는 거야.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야. 그리고 이분이 지상천국, 천국, 천국, 가정, 사업, 직장 속에 역사하셔서 이분이 천국을 주는 거야. 안 되는 건 내려놓아요. 뭐 되려고 하지 말고 저 앞에 맡겨요. 맡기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 평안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분이 이걸 살아가지고 역사해야 안 해요. 그 사도 바울이 지금 아덴 철학자들과 아덴의 종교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거 한 절 읽고 다시 찬송 한번 들어보자. 17장. 어디부터 읽어야 될까? 자, 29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 17장 29절. 이 소리가 이 소리예요. 사도 바울이 애타가지고 전한 이 소리가 오늘 똑같습니다. 자, 29절 다 읽어봐야 되면 시작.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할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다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리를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그 건너편에 17장 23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23장 시작. 23절 시작. 내가 두루 다니며. 23절 시작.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 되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25절 중요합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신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심이시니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서 멀리 계시지 멀리 안 계세요.
이분은 지금 여기 계신다. 여기 계신 주님 못 만났는데 무슨 새하늘 새 땅 가서 만나려고 계십니까? 여기에 지금 살아서 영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데 지금요. 내 안에도 계시고. 할렐루야.
아멘.
자, 28절 이 중요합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힘입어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우리가 존재하느니라.
존재하고 있어요. 그분으로 살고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존재하고 있어요.
아멘.
그것이 아는 게 지혜입니다. 이분을 알면은 그분한테 경외하게 되죠. 이것이 아는 게, 이것을 아냐 모르냐. 이제 종이장 한 장인데 모르면은 이것을 터부시 여깁니다. 에이, 뭐 그래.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이걸 알아요. 이걸 영적인 한 사람은 압니다. 알아요. 할렐루야. 이분 너무 좋아요. 이분 너무 좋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자기 목숨 걸어서 다 배설물도 여기고, 내가 만나보니까 이분도 너무 좋아. 행복을 주니까. 할렐루야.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 찬송 몇 장으로 할까? 아까 했던 거 이거 한 장 부르고, 이거 한 장 우리가 다 부르고 축제로 마치겠습니다. 이게 너무 좋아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죄사했네 우리 위해 성령 주셨네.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위로의 성령 예배세요. 위로의 성령 예배세요.
우리 안에 계셔서 늘 인도하셨네. 위로의 성령님이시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진심으로 우리 감사 박수 한번 드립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주님을 여기까지뿐이 못 나타내 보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주님 마음껏 나를 통해서 나타나 보여주셔서 저들이 믿게 하시고 주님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영계의 주재자, 우주 만물의 창조자, 나를 위해서 말씀이 돼서 육신이 돼서 그 보혈을 흘려주신 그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이 세상 너무너무 어두워졌습니다. 조금이나마 빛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 이 자리에 마음껏 찬양 받아주시고 마음껏 기도 받아주시고 영광 보여주시옵소서. 불처럼 바람처럼 생수처럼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충만과 운행하심이 지금부터 영원 영원토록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현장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